일 부 순서 마치고요. 이 부 기자 언박싱 코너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들 언박싱 해드리는 기자 언박싱. 오늘은 헤럴드경제 배두헌 기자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코로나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나흘 연속 이백 명대를 기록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신규 확진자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이백삼십 명이 늘어서 누적 이만 팔천구백구십팔 명이 됐고요. 어제보다 일곱 명이 더 늘어난 건데 지난 팔 일 이후에 열흘째 세 자릿수고 십사 일 이후로 나흘 연속 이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감염 경로별로는 지역 발생이 이백이 명, 해외 유입이 스물여덟 명이고요. 그러니까 지역 발생만으로도 이백 명을 넘어선 거고 이게 이백 명을 넘어선 게 지난 구월 이일 이후로 한 두 달 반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어, 뭐 주요 신규 감염 사례를 보면은 경기 수원대 미술대학원 동아리, 뭐 경기 고양 소재 백화점, 경북 청송군 가족 모임, 전남 순천시의 한 음식점, 뭐 충북 음성군의 기도원 등 전국 곳곳에 걸쳐 있고요.
음,
뭐 이외에도 서울 동작구 카페 스물한 명, 강서구 소재 병원 열일곱 명, 뭐 이렇게 산발적인 감염과 관련한 추가 확진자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날씨가 추워지면서 실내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더 많이 감염되는 것 같은데 좀 안타깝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수도권도 그렇고 강원도도 그렇고 일 점 오 단계로 격상하기로 했다면서요.
예, 오늘 정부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열어서 일단은 수도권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점 오 단계로 격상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 지역의 최근 일주일 일평균 지역 발생 확진자가 평균 백십일 명, 백십일 점 삼 명을 기록했기 때문인데요. 어, 지역별로 이제 적용 시기가 좀 다릅니다. 서울과 경기는 오는 십구 일, 그러니까 목요일, 어, 영 시부터 이 주간 일 점 오 단계로 올라가고요. 인천은 그보다 좀 늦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올라갑니다. 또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도 십구 일부터 일 점 오 단계 격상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제 수도권 제외한 지방 시도 중에서는 처음으로 이제 결정을 했고요. 이용섭 광주시장을 들어보면은 일주일 동안 평균 확진자가 평균 일곱 명으로 격상 기준에는 못 미치나 이 거점 병원인 전남대병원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어서, 어, 단순히 숫자로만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격상된 이유를 설명했고요. 뭐 우리 정부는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국민들께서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더 큰 확산과 피해를 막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이해해 주시고 적극 협조해달라고 강조를 했고요. 정세균 국무총리도 어, 단계가 격상되면 일상에서 큰 불편을 겪게 되고 소상공인들의 부담이 다시 커지겠지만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훨씬 더 큰 위기가 닥친다는 걸 우리, 우리는 이미 여러 번의 경험으로 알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단계 격상에서 제외된 지역들도 긴장을 늦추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일 점 오 단계가 되면 어떻게 바뀝니까?
예, 일단은 그 수도권 경우에 다중이용시설이 이제 시설 및 업종에 따라서 사 제곱미터, 약 한 일 점 이 평이거든요. 여기에 이용 인원이 한 명으로 제한됩니다. 그래서 뭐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 목욕탕 뭐 등등이 다 해당이 되고요. 사실 저도 이제 주말에 회사 동기 결혼식이 있는데 어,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 일 점 이 평당 한 명으로 제한을 하다 보니까 결혼식장, 예식장 크기에 따라서 인원이 제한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또 다른 업종을 보면은 영화관, 뭐 공연장, 피씨방에서는 다른 일행 간 좌석 띄우기, 건너앉기를 해야 되고, 뭐 이제 피씨방 같은 경우 칸막이가 있으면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클럽과 같은 유흥시설에는 춤추기나 좌석 간 이동이 금지가 되고, 노래방에서도 뭐 술 섭취, 음식 섭취 같은 위험도 높은 활동이 금지가 됩니다. 그 또 스포츠 팬들은 좀 아쉬울 수 있겠는데, 그 경기 관중 입장이 전체 수용 인원의 지금은 현재 오십 퍼센트였는데 삼십 퍼센트 이내로 더 줄어듭니다.
예.
어, 그렇게 돼서 이제 그 오는 이십 일 열리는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열리죠. 삼 차전부터 어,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고, 또 예배나 미사, 법회 같은 종교 활동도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 이내만 허용할 수, 이용할 수 있도록 제한이 됩니다.
자, 지금 뭐 개인들의 방역 수칙만으로는 뭐 확산세를 막을 수 없는 것 같은데 결국은 그냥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뭐 끝이 보이겠죠.
예. 또 마침 미국 제약회사입니다. 모더나에서 어, 예방 효과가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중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 딱 이 시간에 그 미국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의 중간 결과 소식 그 구십 퍼센트 넘었다 전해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또 희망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
그 지난주에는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예방 효과가 이랬는데 오늘 그 모더나 백신은 구십사 점 오 퍼센트다라고 보도가 됐고요.
음.
이 예방률 몇 퍼센트가 무슨 뜻이냐 하면은 백신을 접종했을 때 안 맞았을 때보다 걸릴 위험이 낮아지는 정도를 뜻한다고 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나 세계보건기구 기준이 뭐 한 오십 또는 칠십 퍼센트 정도면 되는데 지금 이제 중간 결과긴 하지만 구십 퍼센트 넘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숫자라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이게 이제 지난주에도 설명드렸는데 중간 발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실험 자료가 쌓이면은 이 수치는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 부작용도 살펴봐야 할 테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삼상인데, 어, 이게 지난번에 나왔던 화이자 백신보다 유통이 쉽다. 그 얘기는 지난번에는 뭐 영하 팔십 도에서 유통인데 지금은 영하 한 이십 도만 도 유통할 수 있다면서요.
뭐 영하가 아니라 영상 한 이 점 이에서 칠 점 팔 도.
영상 이 점 이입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에 있는 가정용 냉장고나 의료용 냉장고가 이제 표준 온도가 보통 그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이 온도에서도 최대한 삼십 일간 안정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 모더나 측 설명이고, 또 영하 이십 도만 돼도 최대한 육 개월까지 보관이 가능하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언제 접종할 수 있나요?
<laughs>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뭐 아, 그러니까 성공적으로 완료가 된다 하더라도 일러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내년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laughs> 아,
뭐 그게 전문가들의 의견이고요.
쉽지 않네요. 알겠습니다. 정치권 소식으로 가보죠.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윤석열 검찰총장의 거취를 압박했어요?
예, 오늘 그 관훈 토론이라고 그 언론인들하고 이제 한 명씩 불러갖고 정치인들 토론하는 게 질의응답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 나와서 이낙연 대표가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그 자리에 있는 한 공직자로서 합당한 처신을 해야 한다. 정치적 중립 시비나 검찰권 남용 논란 등을 불식시킬 생각이 없다면 본인이 선택해야 한다. 좀 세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권 내에서 사실 윤 총장이 거취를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에 좀 힘을 실어준 발언으로 풀이가 되고요.
음,
또 이게 윤 총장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 사이 갈등에 대해서 추 장관 경우에 이제 비교적 스타일 쪽에서 아쉽다는 말을 듣는다라고 좀 뭐 약간은 비판적인 평가를 하면서도 추 장관이 뭐 모든 걸 옳다고 보진 않지만 추 장관이 했던 게 검찰 내부가 수사 대상이 된 사례에 대해서 지휘하는 것은 불가피했다. 그러니까 결국 수사지휘권 발동에 대해서는 추 장관을 옹호했습니다. 근데 대신 이제 뭐 최근에 또 논란이 된 게 추 장관의 비밀번호 공개법, 뭐 이른바 요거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예.
이 문제 제기에 일리가 있다라는 입장을 보였고요. 또 당내 친문계, 친문재인계의 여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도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낙연 대표는 유의하겠지만 그러지는 않는다. 야단도 많이 맞고 있다라고 답을 했고 또 그 연장선상에서 최근에 이제 그 민주당 예결위원장인 정성호 의원이 추미애 장관한테 뭐 정도껏 하라라고 했다가 사실 이제 좀 친문 강성 지지자들한테 비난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예.
그것과 관련해서도 같은 당원에게 지나친 상처를 주는 건 자제하는 것이 좋다라고 당부했습니다.
예, 근데 뭐 이 대표가 직접 이 윤석열 총장의 거취를 언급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뭐 인사권자는 대통령이니까요.
예, 맞습니다.
뭐, 이, 어, 윤석열 총장이 그 가, 대통령이 나에게 신임을 줬다, 전원으로 들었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예, 국정, 국감장에서
그렇게 국정감사에서 발언을 했죠. 그래서 아마 본인이 스스로 사퇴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없다는 얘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어, 오늘 정부에서 발표한 김해 신공항 백지화에 대한 정치권 반응 어떻습니까?
예, 일단은 뭐 아까 일부에서 인터뷰를 많이 들었는데 그 김해 신공항 사업 백지화가 되면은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가덕도 신공항 이 건설특별법을 발의하기로 하는 등 사업 추진의 속도를 내고 있고요. 그 이낙연 대표도 아까 말씀드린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어, 가덕도, 가덕도 등 세부지에 대해서 압축적으로 검증하자는 요구가 있는 것으로 안다. 라면서 또 이 김해 신공항 백지화된 게 정치적인 고려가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이제 좀 엄호를 했고요.
어, 이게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문제인 게 뭐 일부 인터뷰에서 많이 나왔지만 민심에 미치는 파급력이 상당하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그 피케이 국회의원들은 다들 찬성하는 입장인데 티케이 의원들이 이제 반대하지 않습니까?
나눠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예.
근데 민주당에서는 지난 총선에서 티케이에서 거의 전멸을 했기 때문에 반발은 거의 없다.
예.
그렇게 봤을 때는 이 가덕도 이슈는 민주당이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올라섰다. 예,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국민의힘 지도부 내에서도 지금 조금 미묘하게 갈리고 있거든요.
예.
김종인 위원장은 어떻게 보면 뭐 적극 검토하겠다라고 하는 반면에
뭐냐면 만일 적극적으로 반대하면은 선거에서 불리할 거 아니에요.
부산 선거가 바로 부산시장 선거가 내년 사월이니까 이제 반면에 또 주호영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구 자체도 대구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또 이렇게 강하게 또 뭐라고 하지는 못하면서도 어 뭐 감사원 감사를 추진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미묘하게 갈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대구니까. 아. 예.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알겠습니다. 경제 이야기 하나만 더 듣고 마치겠습니다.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는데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과 행동주의 사모펀드죠. 케이씨지아이 등 삼자 주주연합이 반발하고 있다고요?
예, 이게 원래 대한항공 경영권 분쟁이 이제 어떻게 보면 형제의 난이죠.
예.
어, 일어나고 있었는데 어쨌든 어제 이제 정부와 산업은행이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겠다, 하게 하겠다라고 공식화했고 또 이 정부 발표를 하면서 산업은행이 결국 자금을 좀 지원하는 시기예요, 대한항공에. 근데 이렇다 보면 예.
그렇게 되면은 산업은행이 대한항공 경영권 분쟁에 끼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지분을 한 십 퍼센트 가까이 하게 되는데 이 딜 자체를 지금 현재 경영진인 조원태 회장 측하고 아무래도 같이 갈 것이기 때문에 우호적으로 해주지 않겠느냐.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케이씨지아이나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 측에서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거고요. 뭐 결국 뭐 가처분 신청도 하고 이사회 어제 한 이사회 결의 무효 소송도 하고 또 이런 검-, 법률적 대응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근데 이, 그, 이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이 이렇게 많은 돈을 기업에 혜택을 줘도 되느냐, 뭐 이런 비판도 있고요. 뭐 한쪽에서는 합병을 하게 되면 세계 칠 위의 예, 거대 어, 항공사로 발전하는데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있고, 독과점이 되면은 가격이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논쟁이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칠 위권 운송 물량 기준이죠. 그렇죠. 여러 가지. 예, 맞습니다.
예.
일단 제가 또 작년에 금융 출입을 하면서 산업은행도 출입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산업 경쟁력 강화 차원입니다.
예.
코로나 위기가 또 워낙 심했고, 또 아시아나항공은 이미 좀 그 경영난 때문에 매물로 나와 있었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빅딜이죠.
예. 예. 예.
이런 거를 조금 뭐 정무적으로 추진을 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 코로나가 없었다면 현대산업개발에서 아마 계속해서 추진을 했겠죠, 인수를 하는 것을.
또, 예. 인수를 충분히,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갑자기 현대에서 발을 뺐고, 그러면은 대한항공 인수를 해라. 근데 이게 만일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합쳐지면 이 공통된 인력들이 있거든요.
예.
그 사람들도 정리하고는 못 하잖아요.
맞습니다. 일단은 산업은행이나 뭐 대한항공 측에서는 지금 당장 뭐 정리해고, 이제 항상 원래 엠앤에이가 이루어지면은 항상 나오는 게 당장의 정리해고는 반발이 이제 워낙 우려되기 때문에 그렇게 원칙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향후 어떻게 될지는 사실 모르는 거죠.
예. 예.
다만 이제 산업은행이 이제 일자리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산업은행이 또 이번에 좀 지분 투자를 하면서 지원을 하면서 의결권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말씀하신 건 경영권 분쟁에서도 캐스팅 보트를 쥐게 되잖아요.
음. 예.
그렇다 보면은 뭐 함부로 이렇게 정리해고를 강력하게 한다든지 이런 거는 산은이 좀 제동을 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음. 근데, 근데 그 전에 이 그 대한항공이 뭐 여러 가지 문제로서 국민들한테 굉장히 지탄을 받았는데, 예.
예. 갑질 논란이 일가에 있었죠.
이런 회사에 왜 이런 특혜를 주느냐.
일단은 지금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물컵 갑질로 유명한 조현아 전 부사장하고 <laughs> 이 조원태 회장 측 또 이제 그 동생인 아 물컵 갑질은 우리 조현민, 아, 저 그 막내 딸이죠.
예, 예.
이분은 이제 회장, 그러니까 오빠랑 같이 하고 있고 큰 누나인 조현아 전 부사장 측이 이제 싸우고 있는 건데 어쨌든 산업은행에서는 이게 뭐 윤리경영 관련해서 당신 자기들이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 만큼 철저하게 좀 잘못을 저지르면은 경영에서 배제, 경영에서 배제하도록 하겠다.
그래요.
뭐 이런 안전장치를 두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지켜보죠. 지금까지 헤럴드 경제 배두헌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